마!
응.
이거 우리 저거 파편 파티클 맞추기 했던 거 있잖아. 그거 양탄자로도 된대요.
응.
근데 알고 있었나?
응, 알고 있어.
마 왜 말을 안 해주는데 그러면? 괜히 훈수 들어먹었잖아.
<laughs> 아유, 왜? 아니 뭐 되는 거 아무거나 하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그건 맞지. 그건 맞는데 훈수 들어먹었잖아. 아, 진짜로.
훈수? 아이, 그 원래 훈수 좋아하는 사람들이야. 어?
아 정말.
이거 말하는 겁니까? 이거? 아, 여기서 하면 된다.
어.
알고 있었어.
아 맞나?
이거 그냥 눈으로도 돼.
마, 니 정보를 알고 있으면 좀 말을 해줘라 좀.
<laughs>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?
<laughs> 맨날 훈수 들어오잖아 맨날.
<laughs> 아, 훈수 좀 듣고 사는 거지 뭐.
아이 참.
아, 솔직히 이게 보기 멋있어.
아 근데 그건 맞아요. 그래서 여튼 오늘은 내가 뭔가 좀 이제 신박한 것들을 알아왔어.
아,
기대가 안 되나 보네 이제.
별로 기대 안 돼요.
<laughs>
<laughs>
아 맞나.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몰랐을걸.
뭐
이거 여기서 딱 뛰잖아? 그러면 눈 파편이 튄디. 말해? 요래 요래.
내가 저번에 알려준 거잖아 그거.
아 그래?
아니 redstone 깔아놓고 점프하면은 내가 파편 튄다고 내가 알려준 거잖아 그거.
아 이게 그 의미였어?
아, 이거 횃불도 돼.
그렇네. 니 왜 다 알고 있는데 또.
아니 이거 있잖아, 이거 모서리로 뛰면은 이거 파편 튀는 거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랑.
어 그건 알고 있었지.
자, 이제 튜토리얼 끝나가니까 자 이제 신기한 거 보여주셔야죠.
나도 니 모르는 거 좀 찾아보자 좀. 기다려봐.
<laughs>
아 정말. 마 니 이거 아나?
뭐?
딱 딱. 뭐야 왜 안 꺼져? 어?
아.
뭐지? 아 물약이구나 이거.
<laughs>
<laughs> 어.
파크모 개그 너무 재밌다. <laughs> 나 웃기려고 한 거지?
<laughs> 맞아요. 니 웃기려고 한 거라. 아 <laughs>
애초에 영상에 너무 많이 나왔고요.
맞죠?
<laughs> 니 이거 할 줄 아나?
뭐? 마 할 수 있다. 기다려봐라. 화염구.
아, 보였니? <laughs>
<laughs> 화염구로도 붙는구나 저거.
<laughs> 너 왜 나한테 배워가니? 좀 나도 모르는 거 많아요. 잘 좀 찾아봐요. 나도 이거 마크를 파고들면 들수록 이게 모르는 게 나도 산더미더라고. 근데 솔직히 별로 알고 싶지 않은 것들이야 딱히.
아 그래? 별 영양가가 없구나.
<laughs>
<laughs> 마! 니 이거는 모를걸?
뭐?
여기 요 위에 액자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나?
네? 액자 위에 올라갈 수 있다고요?
액자 위에 걸쳐갖고 올라갈 수 있디.
그거 되면 대박인데?
마 니도 몰랐지?
안 되는데요?
맞아요. 사실 안 돼요.
야.
<laughs>
<laughs> 야, 그러기 있냐? 어?
아니 니가 너무 많이 알아갖고 모르는 게 없다 이가 지금. 아.
아. <laughs> <laughs>
<laughs>
야, 뭐 그럴 수 있지 않냐?
그건 맞지. 근데 마크를 8년이나 했는데 지금.
액자 이 녀석 더 이상 알아낼 게 없구만.
아니라 있어. 니 내 나이가 25살인 건 아나?
와, 진짜 처음 알았어 나.
<laughs>
<laughs> 녹종이나 해라.
아 진짜 씨, 찾는 거 겁나 힘드네 진짜. 에이, 녹화나 종료할래 씨.